뭐 아들 자랑까지 다 해버렸으니 저는 그냥 짧게 하고 갈게요. <laughs> 자, 한번 따라합시다. 쓰임받는 종. 예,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. 쓰임받는 청지기. 바로 여러분들입니다. 사실 내일 주일인데 코로나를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지금 목사님 한 분은 좀 쓰고 계셔. 예, 우리 귀한 목사님 두 분이, 세 분이 쓰고 계신데 네 분이 쓰고 계셔. 사실 이럴 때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격려할 것은 쓰임받는 종이 되고 청지기가 되자 이겁니다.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분명히 쓰임받는 사람이 자세하게 나왔어요. 근데 오늘 여기 기업인교회 이제 매주 찬양축제 첫 번째 오신 분이 최고예요. 하나님은 첫 예물과 첫 새끼를 좋아하시더라고요. 할렐루야! 아멘 하는 사람은 뭐 조금 받겠지만 <laughs> 할렐루야! 예, 하나님은 첫 것을 좋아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 얘기하는 사람들은 소용없더라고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러분들을 찬양 목이 마르도록 우리가 사회자님이셨는데 이 찬양단은 정말 세계적인 찬양단이 왜 미국서 왔지, 필리핀에서 왔지, 세계적이죠. 완전히 두 사람이 지금 하나는 미국, 하나는 필리핀에서 온 사람들이에요. 그래 얼마나, 그런데 또 한국 사람이야. 그 사람들이 미국 사람은 아니야. 코쟁이는 아니더라고. 그래서 참 이게 참 보통 선교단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때가 있고 사람의 때가 있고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야. 은혜의 때가 있고 축복의 때가 있고 추수 때가 있고 쓰임받는 일꾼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쓰임받는 추수 때의 추수 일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들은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 가든지 사랑받고 존경받고 기업의 축복을 누리는, 여러분들은 여기 기업 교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기업을 영적으로 벌써 받았어요. 이미. 언제 받았어요? 축복의 때 받았는데 언제? 여러분들 어머니의 것은 배에서도 만세전에 조상하셨다고 성경에 돼 있어요. 구약에 보니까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미 이때 저때 전도서에 보니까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때를 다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제 마지막 때 결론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추수 때에 추수 일꾼으로서 정말 만인제사장으로서 쓰임받다가 하늘나라서 10골 이상씩 다 받는 왕권을 받은 여러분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이것으로 경에서 끝.